크로스보더 이커머스 seller를 위한 배송관리 자동화 솔루션을 소개하겠습니다. 연휴, 연말 등 피크 시즌이 다가오면 매출이 올라가는 만큼 seller들의 작업량이 급증됩니다. 빠른 배송에 대한 고객의 니즈도 계속 높아지고 당연한 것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물량을 어떻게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을지 중요해지죠. 그런데 팬데믹 시대부터 배송요금은 비싸지고 배송 지연과 중단 현상은 잦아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seller들은 배송 속도와 요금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 여러 배송사와 계약하고 가격을 비교하게 됩니다. 동시에 수작업으로 하기엔 배송 작업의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human error가 종종 생깁니다. 수신인의 주소와 정보, 포장 전과 후에 배송 물품의 크기와 무게 정보를 정확하게 준비한 다음에 이 정보를 토대로 운송장을 출력하고 통관을 위해 세관에도 전송해야 합니다. 그래서 자동화 tool에 대한 니즈는 더 커지고 있습니다. Ship&co 솔루션은 이처럼 번거로운 해외 배송 프로세스를 자동화하기 위한 솔루션입니다. Ship&co는 쇼피파이, 아마존 등 여러 크로스보더 쇼핑몰 사이트로부터 주문 정보를 자동으로 불러와 하나의 사이트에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Ship&co는 페덱스, UPS, DHL 등 특송업체와 연동되어 주문 정보와 물품 크기, 무게 정보가 등록되면 계약되어 있는 특송사 단가에 따라 배송요금이 자동으로 표시되고 즉시 배송요금 비교도 가능합니다. 생성된 운송장 번호는 다시 온라인 쇼핑몰에 자동으로 동기화되기 때문에 배송 정보를 수기로 옮길 필요가 없어지고 까다로운 세관 신고까지도 정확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배송 오류도 방지되고 배송 작업 시간도 많이 줄어들죠. 자동 체적측정기 Bedal과 multi-carrier shipping 플랫폼 Ship&co를 함께 사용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Ship&co 플랫폼은 이미 한국, 일본, 미국, 캐나다를 포함한 30여 개 국가의 사용 고객이 있습니다. 무료 체험 기간을 활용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Ship&co 솔루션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주세요.